지금부터 어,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에서 삼십구 절 말씀을 여러분들 앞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거라사 광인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누구에게나 인생의 변곡점이 있죠. 이전과 이후가 다른 이전의 관점으로 보면 이후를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이후의 시각으로 보면 이전과 이후가 달라도 너무 다른, 그래서 이전으로 돌아갈 수도 돌아갈 길도 없는 그런 변곡점이 한 번쯤은 있습니다. 어, 내게도 그런 변곡점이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들려드릴까 합니다. 이 이야기는 저의 이야기지만 그러나 나만의 이야기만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얘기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어, 제 이야기는 제가 태어난 곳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어, 여러분이 사는 곳에서 보자면 저의 고향은 척박하고 황량하게 이를 데 없습니다. 에, 풀과 숲이 우거진 것도 아니고 맑고 시원한 물이 많은 것도 아니니까요. 물론 고향 근처에 호수도 있고요. 농사 짓기에는 괜찮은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희 고향을 말하자면 그런 것보다는 두 가지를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첫째는 이방인의 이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로마 군대가 주둔했다는 것이고, 여기에 또 하나 더 추가한다면 알렉산더가 세운 마을이어서 도시여서 꽤나 번성한 곳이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뭘 말하냐면요. 어, 하나님 없이 살기에 이방인이라는 것은 하나님 없이 살기에 너무 좋은 곳이라는 것이었고, 번성한 도시였기 때문에 돈을 추구하며 다들 살았다라는 것이고, 로마 군대가 주둔하는 곳이었기 때문에 다들 칼과 힘, 폭력이 에, 난무한 곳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로마 군대를 하는 일을 종종 보았습니다. 에, 로마 군대는요, 가끔 갈릴리에서 벌어지는 반란을 진압하러 출동했거든요. 그들의 피 묻은 칼과 번득이는 눈빛에서 소름 돋는 살기와 텅 빈 허망한 눈을 저는 종종 보았습니다. 그러던 저도 점차 그 동네 문화에 젖어들어서 돈과 칼을 믿고 살게 되었습니다. 어, 어느 날, 어, 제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어, 십 대 어느 날 제가 친구들과 놀다가 집으로 돌아온 날, 저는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보고야 말았습니다.
그들의 로마 군대의 칼날에 처참히 죽어간 아버지와 어머니, 누이, 그리고 불타오르는 집을 보면서 살육당한 저의 가족을 보면서 저는 미쳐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도 사람을 죽이거나 돈을 빼앗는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로마 군대의 정신과 영혼이 내 안에 깃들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런 내가 살 수 있는 곳은 단 한 군데 무덤가뿐이었습니다. 그것은 버려진 땅이고 잊혀진 땅이고 두려운 땅이었고 사람들이 오지 않는 기피하는 땅이니까 내가 살만한 곳으로 적절했던 것이죠. 그런데요, 내 안에 들어있던 귀신들의 동태가 어, 며칠 전부터, 특별히 어제부터 이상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나를 닥달해서 광야로 내몰았을 이 귀신들이 얌전하고 뭔가 모르게 불안해하더라고요. 내가 이 귀신들과 한두 해도 아니고 십수년 동안이나 살았기 때문에 이들의 낌새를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내 인생의 변곡점이 있던 그 전날 밤 내 안에 있던 귀신들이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아주 요란했습니다. 그들이 하는 말을 제가 한번 전해드릴게요. 그자가 온다. 그자가 온다. 이런 소리들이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가 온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그라니 그가 누구냐? 그랬더니 그것들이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실은 그분이야. 그분이 오고 있어. 아니 그래, 그가 누구냐고. 그가 바람과 바다를 헤치며 건너오고 있어. 바람과 바다를? 그럼 바람과 바다를 호령하면서 건너서 우리에게 오고 있단 말이야. 제가 다시 물었습니다. 아니 그가 누구이길래 바람과 바다를 명령하고 바람과 바다를 거스르면서 바람과 바다를 수족처럼 부리면서 온단 말이야. 말도 안 돼. 너네들이 귀신이라지만 미친 거 아니야? 그러자 그, 그들이 내게 말했습니다. 너는 몰라. 우리는 알지. 우리를 심판하는 그분이 오고 있단 말이야. 아, 이제 우리는 끝났단 말인가? 라며 야단법석을 떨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면서 저도 궁금했습니다. 그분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귀신들이 벌벌 떠는 그가 과연 누구인지 궁금했습니다. 자, 그런데 잠시 자고 일어났더니 드디어 내 안에 있던 귀신들이 미쳐 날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 멀리서 뭔가 이상한 힘을 저도 느꼈습니다. 아주 강력한 힘. 그런데 그게 차갑지는 않더라고요. 따뜻했습니다. 어릴 적 어머니의 품과 같은 따사롭고 편안함이 깃들어 있는 그런 어떤 무서운 힘은 아닌 강력한 힘을 제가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분이 조용히 걸어오시더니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제 귀에 들렸습니다. 너의 자리로 가렴. 예, 분명 그 말이었습니다. 너의 자리로 가렴.
자, 내 속에 나들, 어, 그것들이 향해서 어, 너의 자리로 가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내 속에 있는 것들이 소리치고 아우성치더라고요. 귀신들이 내가 있을 곳은 여기입니다. 그리고 나도 같이 덩달아 소리쳤습니다. 나는 이 무덤가가 좋다고요 라고 소리 지르기, 소리를 질렀죠. 그런데 우리가 이런 말을 하게 된 것은 배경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에게 물었거든요. 너의 이름이 뭐냐? 라고 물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소리친 겁니다. 우리는 대답했습니다. 우리 이름은 군대입니다. 어, 헬라어로 레기온인데요. 이거는 일개 사단병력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레기온이라는 말은요, 사단이라는 뜻입니다. 연대도 아니고 대대도 아니고 사단병력을 말을 합니다. 열 명이 모이면 십 부장, 십 부장이 열 개 모이면 백 부장, 백 부장이 열 개 모이면 천 부장이 되고요. 천 부장이 여섯 개 모이면, 어, 일개 사단, 레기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있던 귀신들은 이름은 레기온이었고 로마 군대였고 수로 따지면 한 육천 명의 군대 귀신들이 들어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에, 사랑하는 의사 누가는 여기에 우리가 말한 군대라는 것에 에, 사족을 하나 달더라고요. 저들의 수가 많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 내 안에 있는 군사들이 많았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폭력과 에, 폭력의 영혼과 폭력의 정신들이 너무너무 가득 차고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어, 그 내 안에 있던 그 폭력의 영혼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불자 자기 자신이 이제 누구인지 실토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요, 저는 이전에 이후로 살다가 보니까 그 폭력의 정신으로 가득 찬 사람들의 얼굴을 많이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로마의 군대와 로마의 힘을 숭배하는 사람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로마 군대적 방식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이게 웬일이란 말입니까? 자, 그런데요, 어, 이, 이런 우리들의 모습을 보고 에, 동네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너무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하더군요. 부들부들 떨더라고요.
그들은 마치 저처럼 우주와 영혼, 내면을 말씀으로 다스리고 호령하는 자 앞에서 경외심에 떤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마치 우리의 대선배인 베드로가 예수님을 갈릴리 바닷가에서 만나고 엎드렸던 것처럼 말입니다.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우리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 보고 떠나달라고 간청하더라고요. 자, 그 얘기를 하자면 귀신 이야기를 좀 먼저 하겠습니다. 자, 생각보다 제 얘기가 좀 길어졌네요. 귀신들이 나를 떠나야 할 때가 된 줄로 알고 새로 이사할 곳을 물색했었나 봅니다. 저 언덕 위에 돼지들을 지목하더라고요. 저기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그 대신에 무저갱, 그러니까 마귀와 귀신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영원히 갇히게 되는 아비소스에 들어가는 대신에 돼지 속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싹싹 빌더군요. 그 무시무시한 귀신들이 빌다니요. 그러자 그분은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더군요. 그러자 내 안에 있던 악령들이 걸음아 날 살려라 하듯이 돼지 속으로 우르르 몰려 들어가더라고요. 그러자 놀란 돼지와 악령들이 한꺼번에 산비탈 아래로 미친 듯이 내려가더라고요. 마치 그 모습이 로마 군대 패잔병들이 내려가는 모습을 방불케 하더라고요. 그리고 호숫가 안으로 들어가서 다 죽고 말았습니다. 그것은요, 자기 자리로 돌아간 것입니다. 제가 나중에 예수를 믿고 배우게 된 성경에는 바다의 심해 밑이 마귀의 서식지라고 하더라고요. 어둠의 세력들이 있어야 할 자리는 바다 물밑 깊은 곳이라고 하더군요. 그러니까 악령들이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간 것입니다. 근데 저는요, 사람들의 반응이 저 놀랐습니다. 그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돈이라면 환장하고 돈이라면 영혼을 끌어와서라도 무슨 짓이라도 할 사람들인데, 돼지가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가 죽었으면 엄청난 재산상의 손해가 있었을 텐데 그 재산을 갚아달라는 얘기도 하지 않고 그저 떠나달라고 말을 하다니요. 참으로 희한한 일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이 왜 그랬을까요? 저도 그 동네에서 살아서 조금 압니다. 그들이 생각하기에 돼지 때문에 잃어버린 것을 돌려받는 것보다 저 예수를 믿거나 저 예수가 이 동네에 있으면 더 큰 손해가 올 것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차라리 떠나달라고 말을 한 것이람을, 말을 한 것이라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 예수를 믿고 예수 믿는 사람이 많아지면 이 동네가 로마 군대로 인해서 먹고 사는 산업에 치명타가 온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떠나가 달라고 말을 한 것이죠. 그분의 방식으로는 살 수 없다는 것을 알았고 그분에게서 조용히 뿜어나오는 영적 파워에 뭔가 끌리면서도 싫었고 변화된 삶을 살기 싫고 이전처럼 살고 싶었기 때문에 손해본 건 좀 아깝지만 더 큰 손해가 있을 것 같으니까 이신, 이심전심으로 떠나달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은 변화되기 싫은 거죠. 그들은 예수를 만나고도 아무런 삶의 흔적을 남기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수를 만난 이 마을 사람들이 예수를 떠나달라고 했던, 했다면 여러분은 예수를 만나고 영접했는지 아니면 떠나달라고 했는지 저는 한번쯤 물어보고 싶네요. 자, 그 다음 얘기를 좀 할까요? 저는 그 사이에 내 안에 있던 귀신들이 떠나가고 예수님의 발치 아래 가만히 앉아있게 되었습니다. 이걸 본 사람들이 너무너무 신기하고 낯설어 하더라고요. 예수님과 대화하는 중간중간에 저를 힐끗힐끗 쳐다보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어, 저 같은 사람은 마귀의 귀신에 씌었던 저는 잠시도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고 미친 듯이 쏘다녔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적어도 내 안에 이천 마리 귀신이 있잖아요. 마가가 이천 마리라, 돼지가 죽은 돼지가 이천 마리라고 그랬으니까 적어도 이천 개 마리의 악령들이 있었고, 로마 군대 편제로 본다면 육천 마리의 악령들이 내 안에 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내가 자아 분열이 적어도 이천 개로 자아 분열이 되었고 적어도 많으면 육천 개의 자아로 분열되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만히 있지 못하고 길길이 날뛰면서 소리 지르며 옷을 벗고 미친 듯이 돌아다녔던 이유는 뭐냐면 내 안에 있는 적어도 이천의 자아들이 많으면 육천 개의 자아들이 동시에 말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육천 마리의, 육천 개의 자아들이 나 여기 있다고, 나 좀 알아달라고, 내 말 좀 들어달라고, 나 좀 인정해달라고, 나 여기 있다고 동시에 떠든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육천 명의 사람들이 동시에 소리치고 아우성친다면 그 육천 개의 말이 내 귀에 동시에 들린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미쳐버릴 것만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옷을 찢고 소리치고 미친 듯이 온 동네를 뛰어다니고 광야로 무덤으로 배회했던 겁니다. 그러다가 너무 미쳐버릴 것 같아서 내 몸을 찢고 내 몸에 상처가 나도 새 고리를, 그 족쇄를 던져버릴 수 있는 그런 광, 광기가 내 안에서 나올 수 있던 거죠. 그러니까 너무 견딜 수 없어서 칼을 내 몸에 긋기도 하고 그치를 발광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뛰어다니다가 보면 너무너무 지쳐서, 그리고 내 안에 있던 목소리가 잦아들면 잠들, 쓰러져 잠이 들고 맙니다. 잠들고 깨어나면 내 온몸은 피투성이가 되어 있지 않, 피투성이가 되어 있고요. 풀도 돋아나지 않는 무덤가에 내 가족이 잠들어 있던 곳, 내가 편안해 있는 그곳에 내가 누워 있더라고요. 그런 내가 예수를 만나서 가만히 앉아 있다니 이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사실 이것은 저만의 얘기가 아니고요. 여러분이 누가복음 읽게 된다면 곧 나오게 될 마리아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분주한 마르다와 달리 마리아처럼 가만히 앉아서 예수의 발 아래 앉아있는 그 모습이 바로 예수를 만난 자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한꺼번에 몇 가지를 하고 멀티로 살다 보니 어느 것도 제대로 하는 일 없이 산다 그러더라고요. 요즘 젊은 아이들은 어, 네모난, 네모난 각진 기계에 혼이 빠져서 동시에 이것저것 하느라고 밤을 새고 무엇을 하는지도 모르며 그렇게 산다고 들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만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가만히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답니다. 자, 이제 제 얘기를 이제 정리할 때가 돼가네요. 자, 동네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떠나달라고 그럴 때 저는 사실 속으로 쾌재를 불렀습니다. 그러, 그도 그럴 것이 저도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었거든요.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그곳에 살 이유도 없고 살 수도 없겠더라고요. 그곳은 내게 아프고 힘든 상처와 기억이 가득한 곳이잖아요. 내게 피해를 주고 상처를 준 사람들이 살고 있고, 내가 피해와 상처와 아픔과 고통을 준 사람들이 득식을 거리는 그곳, 그들을 매일 마주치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것 생각만 해도 끔찍하잖아요. 사실 여러분, 사람들의 선입견이 잘 안 바뀌잖아요. 뒤돌아서서 손가락질할 것이 뻔하고요. 그리고 나도 살아 내 몸에 붙은 습성이 있잖아요. 남들 시선 무시하며 살더라도 나만 잘하면 된다고 하지만 그게 어디 쉬운가요? 사람들이 익숙한 곳에 있으면 익숙한 방식으로 행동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익숙한 동네에 살다 보면 과거의 내 모습으로 돌아가기가 너무너무 쉽지 않을까요? 처음 하루 이틀 십 일은 잘 살더라도 한 달, 두 달, 반년, 일 년이 지나다 보면 이전의 내 모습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너무너무 큰 거지요. 그리고 예수님도 자기가 살던 고향에서 환대받지 못했잖아요. 그러니 예수님도 그랬다면 나 같은 사람을 얼마나 박대하며 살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나더러요, 그냥 여기 남아있으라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한술 더 뜨시더라고요. 그분의 워딩을 그대로 옮겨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일을 다 이야기하여라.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일을 다 이야기하여라. 그러니까 내게 사명을 주신 거잖아요. 그런데 사람, 내 동네 사람들이 내 말을 믿긴 하겠습니까? 귀신에 씌어 날뛰던 놈이 또 다른 귀신에 씌어서 뭐 이상한 소리 하는구나 라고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아, 물론 이렇게 또 얘기하겠죠. 이전에 귀신 들렸을 때는 해코지하더니 지금 귀신은 해코지하지 않고 착한 일을 하게 하는구먼. 뭐 그런 말은 붙이겠지만 저를 귀신 들린 광인으로 보는 시선은 바뀌지 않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서러움에 저도 모르게 왈칵 눈물이 쏟아질 뻔했습니다. 더러운 귀신을 더러운 곳으로 쳐넣었더니 이제 정신 차릴만 하니 나를 무저갱 같은 곳으로 다시 쳐넣는구나. 그러다면 왜 날 고쳐주셨나 하는 원망이 일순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근데 그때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껏 많은 사람들을 나를 한대, 하대하고 천대하고 박대했는데 이분은 나를 뭔가 의미 있는 일, 가치 있는 일, 뭔가 사명으로 살아야 될 일이 있다고 내게 말씀하시는 거구나. 그 말은 내가 뭔가 존재의 가치가 있고 내 존재 자체가 가치가 있다라는 것이고 뭔가 삶의 목표와 의미를 주시는 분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동안은 남에게 해코지만 했고 악하고 못된 짓만 하며 살았는데 나도 남을 위해서 뭔가 할 일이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구나 라는 메시지를 그분이 내게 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저랑 비슷한 사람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오네시모이죠. 무익한 사람이었는데 유익한 사람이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내게 너는 지금껏 너의 살던 마을에서 무익하게 살았다. 아니 악하게 살았다. 이제는 네가 살던 마을에서 유익한 사람이 되고 그들에게 선이 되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하나님 이야기를 하면서 살아라 라는 얘기를 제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 사실 생각해보니 그렇더라고요. 내가 살던 동네가 아닌 다른 동네에 가가지고 제 이야기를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 안에 적어도 이천에서 육천 마리 악령이 들어있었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 사람들이 믿겠습니까? 아니, 한, 귀신 한 명 들린 것도 보기 어렵고 귀신 한 명 들어간 것을 쫓아내는 것도 어려운데 아니 이천 마리나 육천 마리 되는 귀신이 들어갈 수 있단 말이야? 그걸 믿지를 않을 거고 예수님이 예? 죽기 하거나 푸닥거리 하거나 구슬하거나 뭔 난리 법석을 떨면서 나를 쫓아낸 것도 아니고 너의 자리로 가렴. 그 한마디로 그 귀신이 나갔다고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안 믿을 거고요.
이런 식으로 제 말을 전혀 믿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내가 살던 마을과 동네에 간다면 그 사람들은 내 이전의 모습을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내 말을 믿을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믿지는, 예수님을 믿지는 않더라도 내 말이 틀렸다고 반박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면서 믿지는 않더라도 하긴 그래. 저 친구 보면 하나님이 있긴 있어. 예수가 위대한 분이긴 일 거야. 뭔가 있는 사람 분이면은 틀림없어. 뭐 그렇게 말하지는 말할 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요, 여러분 누가복음에 보면은요, 이방인이 예수님을 믿은 유일한 사람이 저입니다. 그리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한 사람이 유일하게 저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누가복음에 기록된 이방인 선교사라고 말을 해도 될 만큼 아주 대단한 사람으로 예수님이 저를 지명하고 사명을 주신 거죠. 그러니 얼마나 감격스럽고 감사한 일입니까? 자, 이제 저의 얘기를 마칠까 합니다. 어, 제가 만난 그분, 제 인생의 변곡점이 되었던 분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어, 더없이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을 만나면서 제 인생의 변곡점이 왔고요. 이전의 세상과 이후의 세상은 전혀 다른 우주가 되었답니다. 이 이야기는 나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이야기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거라사 광인의 고백이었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화를